어, 이 경찰차가 웬일이야? <laughs> 이거 정상까지 차가 옵니다.
아, 알립니다. 경북 구미에서 오신 박상호 씨, 경북 구미에서 오신 박상호 씨, 일행들이 찾고 있습니다. 연락 바랍니다.
에? <laughs> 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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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사셨어? 아니, 나중에 내가 염소 사준다니까. 아니야. <laughs> 알았어. 사장님한테 아이스크림, 바밤바, 바밤바 감사합니다.
경북 구미에서 오신 박상호 씨, 구미에서 오신 박상호 씨, 일행들이 찾고 있습니다. 연락되는 대로 연락 바랍니다. 경북 구미에서 오신 박상호 씨, 일행들이 찾고 있습니다. 연락 바랍니다.
이 빨리 안 먹으면 녹겠는데. 아유.
무덤씨 무덤씨.
<laughs> 누, 우리 저 어디야? 덕유산, 덕유산 참수 숯가마 사장님이 이걸 사줘가지고 바밤바를 사줘가지고 저기 황매산에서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 <laughs> 경치가 너무 좋네. 너무 좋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누가 사줘가지고 먹는 거예요? <laughs> 찍히고 있나? 응. 찍히고 있네.
바밤바 맛있네.
아, 아, 그치. 맞아, 맞아.
<laughs> 오늘 이천이십오 년 어, 오월 십일일 황매산 철쭉 찍으러 왔습니다. 황매산 철쭉 찍으러 와가지고, 아, 여기 사람들 많이 만나네. 응? 바밤바 맛있다. 맛있네.
대부분 대부분 사람들이 이 산청땅에서 밥을 먹었는데 우리는 그래도 합천에서 밥 먹고 오네.
안녕하세요. 옛날에 먹어봤는데 바밤바.
어, 밥을 먹고 오니까 딱 좋아. 밥 먹고 오기 힘들던데.
인생은 이렇게 즐겨야 돼. 우리 구름이도 데리고 왔으면 좋을걸. 이 강아지 와도 되는데. 아유. 응? 구름이 왔으면 좋아서 했을 건데. 아유.
비상, 비상길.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맛있네요. <laughs>
많이 드세요.
황매산이 아 진짜 대박이지. 참 맛있어. 저기 천왕봉이 보이는데, 지리산 천왕봉. 어제 저기 갔다 왔습니다. 어제 천왕봉 정상까지 갔다가 어제 어디야? 중산리에서 천왕봉 갔다가 천왕봉에서 장터목 갔다가 장터목에서 다시 중산리로. 아유, 시간 너무 많이 걸렸어.
근데 그때도 운동화를 신고 갔으면 괜찮은데 니가 그거를 신으니까 자꾸 미끄러져서 그래 많이 갈
안녕. <laughs> 몇 살이에요?
네 살.
네 살? 비숑인데? 비숑, 네 살.
재미없어?
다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으니까 장사 되겠네, 저 아저씨.
아, 여기 황매산에 철쭉 조사로 왔거든. 도시락 사듯이 집에 김치하고 그런 거 사가고
아, 요 길이 좋으니까 길이. 길이 딱 만들어놔서 좋아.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응가 응가 편안하게 내려가고로 해줄까?
어?
차 타고 내려가고로 해줄까? 요, 요, 사고차, 사고치는 차 타고 많이 내려가고.
그런데 다리를 관, 관절을 조직하려고 하면 저거보다는 막 이런 길이 없어서 그렇지, 이런 길이 이런 길을 가는 게 최고 좋아.
맞아.
다 무릎을 무릎을 보호하려고 나이 들고.
그런데 아니 우리가 저 아스팔트 그거 있지. 그러니까네 너무 피곤하고 다리가 더 아프더라고. 맞아.
최고 승진나기다. 차 대놓고 가자.
<laughs> 다 먹어간다.
이거 틀어놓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많이 찍었어요?
네, 좋았습니다.
<laughs> 난 유튜브 찍고 있어 지금.
아, 유튜브.
하드 먹는 거. <laughs> 하드 먹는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어디 이길로 가, 갈래 어쩔래? 그래 오면 되면 그쪽으로 가는 길 아니야?
아, 너무 멋있다. 음. 저기가 정상이네. 저기가 정상. 야, 응? 저기가 정상. 여기가 황매산성. 예.
사람들이 강아지도 데리고 오고 애들도 데리고 오고 그러면서 그냥 즐겁게 그냥 황매산 철쭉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기 맞은편 저기가 지리산 천왕봉, 어? 지리산 천왕봉 되겠습니다. 아, 좀 땡겨볼까요? 여기에 사람들이 옛날에 저기 황매산성이 있었을까 진짜? <laughs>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 저기 있었을까? 여기 차가 찾았는지 못 찾았는지 내려간다. 예? 멋있죠? 어, 알아요. <laughs> 여기는 뭐 뭐가 그렇게 화려하지 않고 그렇다고 그렇게 또 너무 단순하지도 않고.